같으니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이 9절에서 18절 말씀을 제가 어제 한 번 더 어제 소개한 내용을 한 번 더 보여드릴 텐데요. 9절에서 18절 말씀을 이렇게 좀 다른 버전으로 이렇게 소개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죄인은 전적으로 타락하였습니다. 전적으로 타락한 사람은 마음으로 깨달을 수가 없고 삶의 동기부여가 상실되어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찾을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의지도 타락하여 죄 짓는 방향으로 아예 치우쳐 있고 무익하게 되어 선을 행하는 자가 없습니다. 우리의 입은 열린 무덤이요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입술에는 독사의 독처럼 저주와 악독이 가득합니다. 우리의 발은 나를 지키기 위해 다른 이들을 무너뜨리고자 피 흘리는 데 빠릅니다. 그래서 재 아래 처한 죄인들의 앞길은 파멸과 고생의 길이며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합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심각한 것은 결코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눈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즉 율법이든 율법을 통한 복음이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를 고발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 단지 진단과 평가란 말을 쓰지 않고 제가 고발이란 말을 쓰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반역한 죄인인지를 고발합니다. 그 죄의 상태는 그 죄인들을 계속 내버려 두면 끝내는 죽음에 처할 수밖에 없다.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다라고 고발합니다. 단지 무지하고 무관심하고 무감각한 상태인 뿐만 아니라 가만히 내버려 두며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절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원수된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차라리 그 존재가 아무런 가치가 없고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며 아무런 일을 행하지 않는 존재면 더 나을 것입니다. 살아가면 사라질수록 차라리 그 존재가 없는 것이, 성경에 이렇게 말하죠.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것이 더 나았을 것이다. 차라리 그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그렇게 하나님께 불순종하지 않았을 것이고, 차라리 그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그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부인하고 배반하고 반역하지 않았을 것이고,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다면 지옥 심판을 당하지 않았을 것이고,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다면 그 하나님을 업신여기지는 않았을 것이다. 원수된 상태로 있지는 않았을 것이다. 오늘 우리는 이미 죽어 마땅한 자고 이미 하나님 보실 때는 죽은 자들이에요. 굳이 예수와 함께 그 죽음의 자리에 함께 연합하지 않아도 우리는 이미 죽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그분의 나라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가 않아요. 아무런 가치가 없어요. 인정받을 만한 게 하나도 없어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뻔했습니다. 더 좋았을 뻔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을 짓기도 전부터 우리란 존재를 계획하셨기 때문에 그런 전적 타락, 무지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하나님 그분과의 동행에 대해서 무감각한 우리를 다시금 올바른 깨달음으로, 그리고 올바른 것에 관심을 둘 수 있도록, 올바른 감각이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타락의 상태를 발견할 때마다 우리가 그러했고 그러하고 있으며 또한 그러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할 줄 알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그분 뜻과 그분의 생각에 대해서 무지하고 무관심하고 무감각할 뿐만 아니라 나의 죄악의 상태, 오늘이라도 죽을 수 있다는 죽음의 상태, 오늘이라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선한 자들은 선한 것에 대한 심판으로, 악한 자들은 그 악한 행위에 대한 심판으로, 또한 천국에 대한 삶이 결정될 것인데 그런 것들을 다 무지하고 무관심한 채, 무감각한 채 살아갑니다. 심지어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를 고발하는 겁니다. 이런 상태, 또 이런 상태로 살아가다 보니까 오늘이라도 당장 죽을 수 있는데 죽지 않을 것처럼 살아가고, 오늘이라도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우리의 이 땅에 길어봐야 100년의 삶이 영원한 천국의 삶의 가치를 결정한 심판의 기준이 된다는데, 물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지옥 심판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상급에 대한 결정이죠. 그럼 우리의 가치는 뭘 위해 살아야 됩니까? 왜 살아야 됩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이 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살려 주옵소서. 살려주십시오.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이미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차라리 아무것도 안 하기만 하면 좋겠습니다. 차라리 내가 아무런 지식이 없으면 좋겠는데 잘못된 지식, 제 지배, 제 권세인 줄 모르고 그것에 따라 결정하고 선택했더니 삶이 더 복잡해지고, 그래서 무관심한 상태, 무감각은 계속 그 죄의 지배인 줄 모르고 나를 지배하고 있는데 하나님 나를 보지 못한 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관심이 없는 채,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기대치 없는 채 그저 허덕거리며 땅만 보고 살아가는 인생, 그게 바로 죄의 지배이며 죄의 지배에 갇힌 저와 여러분의 영적 실태입니다. 영적 실태.
그래서 지금 그런 우리를 고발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고발은 우리 자신들을 발견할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 그럼 그런 영적 상태에 있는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기를 원하시는지를 또 기대하게 한 말씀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베푸실 은혜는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우시며 하나님을 찾을 수 없는 마음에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동기를 살려주시고 죄 짓는 것에 치우친 의지를 성령 하나님을 따를 수 있는 의지로 변화시켜 주시고 저주와 악독이 가득한 우리의 입에 찬송과 복이 가득 채워지게 하시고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 다른 이들과의 관계 속에서 피 흘리는 데 급급했던 발이 복음의 평화의 신을 신은 아름다운 발이 되게 하시고 파멸과 고생의 길에서 짐을 내려놓고 은혜와 평안의 길을 걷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인생이 항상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상태를 깨닫게 하시고 그 상태에 따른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전적인 것인데 우리가 완전히 타락하였듯 전적인 완전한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니면 우리는 그 전적인 타락의 상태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데 전적인 타락의 상태를 벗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이냐면 따를 것을 따르게 하시고 인도함 받을 것을 인도함 받게 하시고 순종해야 될 것을 순종하게 하심으로 죽었던 것이 올바른 길로 살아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살아나게 하시. 그거를 로마서 8장에서 뭐라 그러냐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해방시켰다고 말합니다. 해방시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들어야 될 음성을 들어야 되며 오늘 또 내 삶을 인도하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귀를 기울이는 것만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죄의 지배, 그 무지와 무관심과 무감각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삶의 본질적인 가치, 살아나야 될 것이 살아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될 것이 영광이 되도록 우리 가운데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달려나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에 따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에 따른 자유와 행복과 삶의 본질적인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제에서 이어서 오늘 우리가 살펴본 말씀은 하나님을 찾을 마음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깨달을 수도 없지만, 제대로 볼 수도, 제대로 들을 수도, 제대로 깨달을 수도 없지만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뭐가 없다고요? 마음이 없다고요. 당연히 믿어져야 될 하나님이 안 믿어지고 당연히 찾아져야 할 하나님을 찾을 마음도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기도가 안 되는 건요, 하나님을 찾을 마음이 없다는 건요, 내가 죄의 지배에 갇혀 있는 겁니다.
오늘 또 내 삶 가운데 순간순간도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는데 나는 그 은혜를 구할 마음이 없어서 기도가 안 된 거예요. 시치미 떼지 마시고. 나는 그만큼 죄인입니다. 나는 그만큼 죄인. 그 죄의 지배에 갇혀서 하나님 은혜를 누려야 되는 걸 알면서도 그 은혜에 관심이 없어요. 은혜를 구할 마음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사라졌어요. 그리고 그 사라진 인생에서 정말 주고 마땅한 열매를 맺었을 텐데 그 하나님 은혜는 그래도 나를 붙들고 계셔서 오늘까지 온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그렇다면 오늘은 제 지배나 권세에 붙들려 살 것이 아니라, 찾을 마음도 없는 상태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를 구하며 살자는 겁니다. 지금 성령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권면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를 구하며 살자는 거예요. 매 순간 하나님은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니까 하나님 나를 살려주십시오. 제가 여러분 강단에서 이렇게 실없는 웃음이 무슨 뜻인지 좀 아시죠? 말씀을 전하면서 제 자신이 발견되기도 하고 여러분 쳐다보니까 정말 은혜밖에 구할 게 없어요. <laughs> 아니, 여러분 제가 폄하하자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인생에 정말 하나님 은혜 없이 우리가 사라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셔서 매 순간 은혜 베푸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게 하여 주셔서 내 욕심과 정욕에 시달리지 않게 하시고 내 무지와 무관심과 무감각한 상태에 빠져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지혜와 성령의 인도하심과 어제와 같은 삶의 현장일 줄 알았는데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분을 찬송케 하시고 하나님 그분을 더 느끼게 하시고 하나님 그분을 더 맛보아하는 이 은혜의 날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그런 구할 마음이 성령을 통해 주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찾을 마음이 없다는 것은 갈급함과 사모함 등의 동기적 요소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 감성적인 이 지정이라고 말할 때 그런 감정적인 정서적인 그런 부분들이죠. 동기적인 요소가 죽었다는 뜻이에요. 무언가 하고 싶은 동기적 요소도 성령 하나님께서 살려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머리로는 알지만 결단이나 혹은 삶에 실전적으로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죠. 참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뭔가 이렇게 순종이 돼서 일이 나타날 때 여러분 주로 이성적인 깨달음보다 감정 혹은 정서 혹은 느낌에 따라 결정해서 걸어갈 때가 더 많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 제품이 얼마나 좋은지 안 좋은지 잘 몰라도 누군가가 싸게 샀다 그러면 삽니다.
<laughs> 그렇지 않아요? 저만 그래요, 여러분? 제 아내만, 죄송합니다. 우리만 그래요? <laughs> 왠지 혹하게 돼요. 제가 TV를 잘 보지 않는데 가끔씩 뉴스를 보려고 TV 채널을 옮기다 보면 요즘 보니까 모든 채널 중간중간에 그 쇼핑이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야, 여러분 미혹될 게 많아요. 저도 그거 가만히 보고 있으면 저 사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게 여러분 이성적으로 구매하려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하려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무지한 겁니다. 그만큼 무지한 거예요. 여러분, 근데 하나님도 그런 상황을 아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통해 깨닫지 못해도 내 감정적인 부분에 동기부여가 돼서 순종하게 하실 수도 있으십니다. 근데 문제는 뭘까요? 문제는 뭐냐면 잘못된 것에 동기부여가 일어나 돈 쓰고 시간 쓰는 어리석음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된 깨달음으로 동기부여되어 삶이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은 굉장한 위험입니다. 분명히 이성적으로만 생각해도 그렇게 결정하면 안 돼요. 분명히 이성적으로 한 번만 더 생각해봐도 그렇게 투자하고 그렇게 시간을 쓰면 안 됩니다. 근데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죄에 이끌려서 마귀의 미혹과 또한 이 욕심과 정욕에 이끌려서 분명히 한 번만 더 생각해보면 그거 사면 안 되는데 산다니까요. 산다니까요. 인생이 그렇게 휘둘려 왔습니다. 잘못된 동기부여. 하나님의 목적과 관계없이 살아야 하는 이유, 직업을 가져야 하는 이유, 지켜야 할 것을 지켜야 하는 이유에 대한 동기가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이 두려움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왜 직업을 가져야 됩니까? 내 삶이 오늘이라도 끝나 하나님을 만날 것, 하나님의 사명으로 이 땅에 태어났는데 왜 직업을 가져야 됩니까? 자식을 지키기 위해 놓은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겁니까? 동기부여가 어디서 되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돼요. 동기부여가. 그렇지 않아요? 자식 때문에 삽니까? 물론 그것이 마지노선으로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지키기 위해, 그 부모 인생을 지키기 위해 그 자식 때문에 살아가도록 그거라도 이유가 되게 하시는 경우가 있겠지만 근본적인 이유가 아니죠. 내 가정이 왜 잘 돼야 됩니까? 내 자식들 잘 되기 위해서요? 그 시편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이 주신 물질로 자식들에게 물려주는 죄악을 저지른다.
물론 제가 이렇게 보니까 자식들에게 물려줄 재산을 가진 사람도 없어요. 우리 성도들 중에는. <laughs> 우리 성도들 중에는 예를 제가 기도하고 있는 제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최소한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전세든 월세로 산다면 어쩔 수 없지만 전세든 혹은 자가집이라면 여러분 돌아가실 때는 교회에다 헌금하고 돌아가십시오. 아멘 아무도 안 하잖아요. 교회에서 자산관리를 다 해드리면 좋겠어요. 다 교회도 헌금하고. 왜 어차피 그 집이 공수래 공수고 그저 받다 그저 가는 인생 하나님 주신 건데, 주의 몸된 교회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지켜주실 수 있도록 헌신하고 드릴 수 있는 기회지 않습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조만간에 구체적인 실행 상황을 여러분과 나눌 테니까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살던 집만큼이라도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드리고 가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우리 장로님들부터 하게 될 줄 믿습니다. 목사 잘 만나가지고 별의별 게 지금 구체적인 상황으로 준비되고 있어요. 우리 은퇴 장로님들부터 확률적으로 천국 빨리 가실 분부터 기회를 드릴 테니까. 왜요? 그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우리의 최소한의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믿지 마세요. 내가 지금 무엇을 위해 이게 잘 돼야 될까? 내가 무엇을 위해 직업을 가져야 될까? 내가 지금 서 있는 사업의 자리는 무엇을 위한 걸까? 올바른 동기부여를 깨달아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 내가 이걸 왜 붙잡고 열심히 해야 됩니까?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셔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푸셔야 될 이유가 뭡니까? 잘못된 동기부여로 살아가다 보니까 예배는 안 되는데 복은 받아야 되고, 하나님 뜻은 잘 모르는데 일단 돈은 벌어야 되고, 일단 기도가 안 되지만 이 위기는 벗어나야 된다는 그 잘못된 관점에서 내 삶이 돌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은혜의 수단, 즉 말씀과 기도를 통해 올바른 동기가 살아나게 하십니다. 지난 주일날도 말씀을 전했지만 내 인생이 가끔씩 안 되는 게 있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내버려 두셔서 그러기도 하고, 혹은 하나님이 흔드셔서 막으시는 경우도 있어요. 왜 그러실까요? 왜 그러실까요? 지금이라도 바르게 시작하자는 거 아닙니까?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그래서 여러분 지금 있는 직장과 사업의 자리에서 철저하게 기도의 자리에 달려나와야 됩니다. 하나님께 물어야 됩니다. 하나님, 제 직업이, 제 사업이 우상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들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나님과 동행할 기회로서의 직업과 사업일 것인데 이것이 우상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이걸 관리하고 이걸 잘 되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때 그 하나님의 지혜와 인도하심이 변화되어야 될 건 변화되게 하시고 지금 맞다 하시면 맞는 대로 감당되어지게 하실 것이며 새로운 길을 걸어가자 하시면 우리는 새로운 길을 걸어가면 되는 것인데 그 하나님과의 관계와 하나님과의 그런 하나님 음성을 들을 줄 모르다 보니까 어느 순간 내가 우상인 줄 모르고 우상을 붙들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잘못된 동기부여로 삶이 불태워지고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하지 못하고, 그래서 행복하지 못하고, 그래서 평안하지 못한 건데, 그래서 염려, 근심, 걱정이 떠나가지 않는 것인데, 성령 하나님께서 기록된 말씀과 기도를 통해 우리의 동기를 올바르게 살려주실 것인데 그때 성령 하나님의 귀한 인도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지적, 의지적 요소가 여전히 죽어 있는 경우에도 동기적 요소를 통해 순종의 길을 걸어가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그런 거 많이 경험했어요. 잘 이해되지 않고요. 심지어 내가 뭘 순종하려고 하는데 다른 사람들도 이해 못하는데 나는 하고 싶어요. 나는 하고 싶어요. 왜요? 누가 말씀하셨으니까. 누가요? 성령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셨으니까. 내 인간적 계산과 이성으로는 이 물질을 이렇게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런데 기도만 하면 드리고 싶어요. 기도만 하면 내 삶, 내 가정, 내 일터 돌보는데도 빡빡한데 기도만 하면 너부터 헌신해라. 이게 이러면 지적으로 혹은 의지적 요소로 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 하나님 마음에 감동을 주시면. 참 재밌는 건요, 우리 인간적인 면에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깨달을 수 없는 우리의 상태를 아시고 항상 하나님은 감동으로 정서적 정신적인 부분에서 동의가 되게 하시고 나중에 그것이 행함으로 나타났을 때 아, 나도 모르게 이끌려져 왔구나 하고 기록된 게 이 지적 요소라는 거예요. 이야, 참 신비하죠. 물론 이 지적 요소를 무시하면 안 돼요. 이 감정적인 느낌이 객관적인 진리를 벗어나 신비, 신기, 즉 이단적 요소가 될 수 있으니까 안전장치를 주셨지만 하나님은 깨닫지 못하는 상태에서도 그 감동을 통하여 그의 정서적인 감정적인 부분이 순종의 기회가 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 따라가면 우리는 이단이 되니까 의지적, 지적 요소를 통해 깨달음의 은혜를 주신다는 것은, 그러나 이 깨달음을 또 내 감정적인 역량의 순종의 기회가 되게 하신다는 것은 굉장한 상호작용이죠. 이 부분은 다음에 한번 더 살펴보기로 하고요. 성령 하나님께서 이해되지 않고 깨달아지지 않고 심지어 의지적으로 결단하고 다짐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순종의 길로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록된 말씀을 결코 무시하지는, 벗어나지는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또 나는 성령 하나님이 무엇이든지 나의 형편에 맞게끔 말씀하실 수 있는 걸 들을 수 있는 것이 은혜인 겁니다. 내 형편에 내가 깨닫지 못하고 내가 무지한다 해도 하나님 살려주십시오라고 했을 때 내 형편에 맞는 인도하심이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감당할 길로만 인도하시기 때문에 나에게 오늘 감동을 주시고 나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혹은 내 마음을 만져주시면요, 내가 어제까지 결단할 줄 몰랐고 다짐할 줄 몰랐고 심지어 무지하다 해도 성령 하나님과 오늘 동행하게 됨으로써 그 발걸음이 결국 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러 가고 더 하나님의 음성을 확인하려고 하고 더 안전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회가 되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요, 예수님께서 일방적으로 찾아가셔서 병을 치유하신 다음 죄사함의 은혜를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38년 된 병자는 예수님을 찾지도 부르지도 않았어요. 그저 천사가 내려와 그 물에, 베데스다 물에 동하기만 하면 그게 전부인 줄 알고 살았는데 예수님이 그에게 일방적으로 찾아가셨어요. 그리고 그 병을 고쳐주시고 또한 제3의 은혜를 선포해서 누리도록 하셨어요. 그가 뭔가 의지적으로 결단한 것이 아니었어요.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저 다가가서 만져주시고 위로하시니까 영원히 구원을 받고 살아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무것도 이해되지 않는 상황에서 그저 치료함을 받고자 예수님께로 나아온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감동을 통해 이끌어 주신 은혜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 은혜로 회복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나의 이성이 깨달아져서 그래서 의지적으로 결단, 다짐해서 그래서 정서적으로 그냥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게 세계가 다 한꺼번에 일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아도 성령 하나님은 나의 어느 부분이든지 간에 그의 합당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나를 만나기를 원하시고 나와 동행하기를 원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타락한 죄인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어떻게 해서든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자기 백성이란 이유로 예수를 부르지도 찾지도 않아도 다가가서서 그 마음에 위로하고 격려하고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신 것은 다름 아닌 어떤 우리의 의지적 요소나 혹은 내 지적 요소의 동의를 통한 것이 아닌 순수하게 감동, 감화를 통해 하나님을 찾을 마음을 일으켜 주시는 성령의 전적인 역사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면 충분하지만 그러나 그런 감동, 즉 나의 정서적인 이 감정적인 이 동의가 위험한 것은 항상 그걸로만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하다 보니까 직통계시, 성경이 말하는 건 분명한 질서가 있고 원리가 있는데 내가 내 감정으로, 내 정서적으로, 내 감동으로 들을 수 없고 깨달을 수 없는 진리라는 게 있는데 이걸 무시하고 매번 직통 계시만 받으려니까 내 삶이 원리 위에 든든히 세워지질 못하고 매번 내 감정이 마치 하나님의 뜻인 양 착각하고 휘둘려서 그 느낌에, 그래서 제가 물어요. 하나님 말씀하셨냐? 그러면 그냥 내 안에 확신이 든다고. 그 성경 말씀에 볼 때 여러 가지 원리를 벗어난 게 많아요. 교회의 구성원으로서의 원리, 권위에 대한 원리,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일하심의 원리, 이런 거는 깡그리 무시한 채 분명히 기록된 말씀이 있는데 그 내가 감정적으로 혹은 정서적으로 깨달을 수 없어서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이거는 깨닫지 못해 쌍그리 무시한 채 그저 주시는 음성, 직통계시, 그러다 보니까 더 곪아 터지게 되고 더 아프게 되고 더 인생이 헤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나의 어떤 지적인 요소나 의지적인 요소가 아직 온전하지 못하다 해도 내 감정적인 부분에 정서적인 부분에 감동을 통하여 이끌어 가실 수 있지만, 만나 주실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부분의 연약함이 지적 혹은 의지적 요소로 채워지기를 원하시는데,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 말씀이 지적인 깨달음을 통해 하나님을 부여잡고 누려지게 될 때 건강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것인데, 또 더 놀라운 하나님 나라 일하심의 원리를 깨달으며 더 놀라운 하나님 나라 섬김과 희생과 충성의 기회를 발견할 수 있도록 마치 감춘 보화를 발견하듯 깊은 보화가 그리스도로 아는 지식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이 안에 담겨져 있는데 이걸 무시하다 보니까 아무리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 한계가 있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지 않으면 내 감성, 내 느낌, 내 정서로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의 진리는 반드시 한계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위험하죠. 위험하죠. 쓰임받고 버려지는 가장 대표적인 이유가 기록된 말씀을 저버리고 기도의 자리에서만 주님과 교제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느낌, 그 정서, 그 감정에 따라 하나님의 뜻인 양 착각하고 결정해버리는 것이 고집이 되어서 그 고집 안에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깨달을 수 없는 마음을 가진 상태를 아시고 성령을 통해 깨닫도록 인도하십니다. 깨닫도록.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찾을 마음도 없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면 충분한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찾을 마음이 없는 우리의 상태를 하나님이 아시고 도우시기를 원하시는데, 오늘 하루도 다른 것 떠나서 하나님을 찾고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언제든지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성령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셔서 의지적인 것이든 지적인 것이든 혹은 내 감정적인 것이든 어느 방향을 통해서든 나를 만나주시고 나에게 은혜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하겠습니다.